안녕하세요. 탁송박사입니다. 오늘은 사월 십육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 첫 번째 콜 잡고 출발지 이동하다가 가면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지금 커피 한 잔 주문해 놨습니다. 어제랑 똑같이 오늘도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 아우디거든요. 동탄 아우디에서 분당 아우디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잡았어요. 시간은 한 삼십오 분 걸릴 것 같고요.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. 날씨도 좋고 이런 날은 놀러 가고 싶은데 뭐 일해야죠. 마음은 놀러 가고 싶습니다. 오늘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목표는 탁송 십오만 원, 대리 십오만 원 해서 삼십만 원 목표로 시작할게요. 현재 시간 열한 시 사 분입니다. 바로 도착하자마자 분당 아우디에서 콜 잡았고요. 평택 용이동 가는 거 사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평택까지는 한 시간 걸리네요. 원래 이렇게 바로 그 자리에서 연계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일단 오늘은 시작은 좋네요. 근데 <laughs> 문제가 뭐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꼭 초반에 좀 일이 잘 되면 밤에 대리가 안 되고 그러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평택으로 내려갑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이 분이고요. 여기는 용이동의 평택대학교예요. 여기 학교 안에 딱 초입에 들어오니까 여기 뭐 분수도 돼 있고 여기 앉아서 쉴 수 있게 의자하고 정자식으로 잘 돼 있네요. 전 여기서 좀 대기할 거고요. 그리고 최근에 뭐 댓글이나 저한테 문의 주신 분 중에 일하면은 핸드폰을 어떤 걸 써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오늘은 좀 그 얘기 좀 해볼게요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지금 보시는 전화는 접었다 폈다 하는 폴드 저는 식스 쓰거든요. 근데 대리 타시는 분들은 폴드를 식스를 쓰셔서 프로그램을 뭐 세 개, 네 개 이렇게 보셔도 돼요. 편하고요. 지금 왼쪽에 두 개가 로지고 오른쪽 위에가 아이콘, 뭐 아래가 콜마너 이렇게 돼 있고, 보통 대리 타시는 분들은 뭐 카카오, 티맵 이렇게 보니까 폴드로 쓰셔도 돼요. 편하고. 근데 탁송까지 타시는 분들은 조금 상황이 틀려집니다.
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안성의 오토허브 경매장이고요. 평택에 있다가 버스 타고 안성경매장 쪽 넘어오는데 용이동 쪽에서 원주 가는 게 티맵으로 십삼만 구천 원이 떴어요. 근데 자꾸 전화하니까 손님이 처음엔 전화 안 받다가 두 번째 잡으니까 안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취소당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근처에서 밥 먹고 있다가 지금 코로나 잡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성경매장은 여기 입구에 오시면 여기 차단기 있어요. 여기 차단기 지나가시면 여기 좌회전, 여기 왼쪽 편이죠. 여기 왼쪽 편이 경매장 건물이거든요. 여기 들어오시면은 어우, 차 엄청 많네. 여기 왼쪽 편에 경매장 바라보고서 경매장 쪽으로 전면으로 해서 차 주차하시고 지금 정면에 보이는 여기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데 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저는 안성 에이제이에서 수원 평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어요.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거 안 잡으면은 또 힘들 것 같아서 일단 나갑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안성 경매장은 에이제이는 수요일날이 경매거든요. 수요일날 한 두 시부터 오늘 늦게까지 콜 나오고요. 목요일날 오전에도 콜 많이 밀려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육 분입니다. 평동 오늘은 백육십 명 넘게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빠져나가려고 잡았고요. 여기 고색동 도이치 지하에 있는 비엠더블유 서비스에서 동탄 영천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다섯 시 출발이라 지금 뭐 슬슬 걸어가면 시간 맞을 것 같고, 근데 착지가 저 사는데 바로 앞쪽에 <laughs> 있는 건물인데, 아, 집 근처 가면은 전투력이 떨어져서 일단 집 근처 가서 집에 잠깐 들어갔다 나오던가 할게요. 영천동까지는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현재 시간 일곱 시입니다. 전 아까 도착해서 집에 들어가서 한 시간 정도 좀 누워서 쉬었다 나왔고요. 여기는 저희 동네입니다. 영천동이고요. 여기 건너편 쪽에 에이펙시티 건물하고 여기 에스에이치 스퀘어 건물, 그리고 이쪽은 뒤에 보면은 뭐 우미뮤브, 뭐 동탄 에스케이브이원, 요 근처도 콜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좀 여기서 이제 시작해 볼 거고요. 그리고 좀 전에 보니까 고매동 쪽에서 콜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히 이거 앞에 보이는 <laughs> 자전거 제 개인 자가용이거든요. 오늘은 이거 끌고 나왔어요. 혹시 여기서 한, 이거 전기 자전거라 이, 삼 킬로미터는 한 십 분이면 가요. 그래서 혹시 고매동 콜까지 한번 노려볼게요. 여기서 콜 대기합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콜 잡고 지금 출발지 왔고요. 여기 영천동 에이펙시티에서 아산 둔포로 나와 있네요. 둔포 그 석곡리 갈 것 같긴 하거든요. 석곡리까지는 한 오십 분 걸릴 것 같고요. 이상한 시골만 안 갔으면 좋겠네요. 첫 콜 착지가 좋아요. 둔포가 콜 많이 나오거든요. 일단 둔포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여기는 석곡리 메인 먹자 박스 들어왔고요. 기사님은 한, 맞네, 한 이십 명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석곡리 메인 박스고요. 여기 앞에 화하 돼지 왕갈비, 여기가 메인 박스예요. 그리고 요 근처가 뭐 노래방하고 술집하고 좀 몰려 있는데, 여기 콜 나오면 이 근처 한 삼백 미터 근처에서 주로 나오고요. 여기 둔포는 아산으로 들어가는데 생활권이 지리상으로 평택이랑 가까워요. 그래서 주로 나오는 게 평택 삼만 원, 여기서 천안도 삼만 원부터 나오거든요. 그리고 수도권은 오만 원부터 올라와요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 바로 콜 잡았고요. 석곡리에서 천안 불당동 가는 거 사만 원짜리 잡았습니다. 불당동까지는 삼십 분이면 들어가고요. 이제 불당동 가서 수도권 들어가는 거 타고 올라가면은 얼추 그냥 오늘 일당 할 것 같네요. 일단 불당동 넘어갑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삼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여기 천안 상업지구 긴자고요. 고객님이 아파트로 안 가시고 여기 시청 안에 주차하시고 여기서 한 잔 더 드신다고 하네요. 전 여기서 이제 수도권 방향으로 해서 뭐 오산, 수원, 동탄 오만 원부터 갈게요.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아이고, 천안 힘드네요. 힘들어. 역시 천안 불당동에서 평택 고덕 가는 거 오만 원짜리 잡았습니다. 고덕까지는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이면 갈 것 같고요. 어, 천안에 있었는데 뭐 동탄 가는 거 사만 원, 사만 삼천 원으로 다 빠져요, 다 빠져. 일단 동탄으로 가겠습니다.
현재 시간 열한 시 십구 분입니다. 고덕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 잡았고요. 동탄 청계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동탄까지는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, 금액은 마음에 안 드는데 또 이거 패스했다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복귀에 만족해야죠 뭐. 착지는 영천동 십일자 상가 바로 건너편 쪽이에요. 일단 청계동 올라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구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영천동이고요. 여기 언-, 앞에가 영천동 이제 십일자 상가 쪽이에요. 아직 시간이 그렇게 늦진 않았으니까 십일자 상가에서 멀리 가는 건 못하고요. 동탄 시내콜 뭐 이만 원짜리, 뭐 이만 오천 원 주면 좋은데 이만 원짜리 이런 거 있으면은 한두 개 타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한 이삼십 분 보다가 콜 없으면은 아까 나올 때 자전거 끌고 나왔거든요. 그거 에이펙시티에다 대놨는데 뭐 보다가 콜 없으면은 자전거 타서 퇴근할게요. 수요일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은 첫 콜 한 열 시 정도에 동탄 아우디에서 분당 아우디 가는 거 잡고 시작해서 나왔고요. 오늘 탁송은 총 네 콜 탔습니다. 탁송 네 콜 타고 오후에 집에 가서 한 1시간 정도 쉬었다가 대리 타고 영천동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. 영천동에서 둔포 갔다가 둔포에서 솔직히 천안 안 가고 싶었는데 삼만 원이면 안 가는데 사만 원이길래 <laughs> 갔어요. 혹시나 하고. 근데 천안은 이상한 게 저랑 안 맞아요. 안 맞는 게 제가 불당동에 있으면 꼭 두정동, 성정동에서 콜이 뜨고, 두정이나 성정에 있으면은 불당에서 좋은 거 뜨고, 너무 안 맞아요 저랑은. 그래서 아, 안 가려고 하는데 다니다 보면은 아예 안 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천안에서 고덕 왔다가 고덕에서 그냥 도착하자마자 바로 동탄 뜨길래 금액 안 맞는데 일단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동탄 들어오니까 역시나 뭐 십일자 상가 쪽에 있었는데 형편없는 것만 몇 개 뜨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하고 한 열두 시 오십 분인가 한 시쯤에 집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총 운행거리는 이백칠십 킬로미터고요. 통행료는 이천오백 원 나왔습니다. 총 매출은 삼십이만 원이고, 지금 이번 주 오라수, 뭐, 오라수구나 삼 일 동안 연장 수원 갔어요. 수원도 진짜 안 가고 싶은데 이거 수원마저 안 가면은 기본 매출을 못할 상황이라 갔는데, 나머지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은 수원은 안 가고 싶은데 마음대로 될지 모르겠네요. 오늘 마감.